안녕하세요. 너무 에이치엘비만 분석한 것 같아서 쉬어가는 의미로 더블유에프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더블유에프엠도 조국 펀드와 연관이 되면서 엄청 재밌는 종목인데, 이게 종목이 시가총액이 작다 보니까 정보가 그렇게 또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정보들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조국 펀드 관련해서 내용들이 대다수고, 어, 저는 정치 관련해서는 별로 언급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어, 다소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기업 자체에 대한 정보가 좀 시가총액이 큰 기업들보다는 적어서요. 뭐 그래도 이제 당일 기사가 나오긴 했습니다. 구월 십칠일 코링크 피실소유주가 이제 구속이 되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 차트 보면은 이게 급락인가 싶을 수 있지만 실제로 가까이 눈을 좀 가까이 대고 보면은 저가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입니다. 종가가 지금 여기 십 퍼센트죠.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급등락을 했네요. 그래서 쭉 떨어져서 십 퍼센트 마감을 했습니다. 아, 이전에 뭐 거의 하한가가 갔던 이 날들이 너무 이 봉이 크기 때문에 이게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지만 이것도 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기 때문에 큰 겁니다. 어, 그리고 그 홈페이지 제가 지금 들어왔는데 이전에는 호소문이 있었거든요. 그 제 좀 전, 며칠 전 영상 보면은 썸네일에 호소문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호소문 내리고 이렇게, 어, 바꿨네요. 그래서 더블유에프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어, 이전에는 이제 교육사업부를 하던 회사가 이제 갑자기 이천십칠 년부터 공장을 짓기 시작하더니 배터리 사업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문에는 교육이랑 배터리 두 개를 깔끔하게, 어, 썸네일 만들듯이 깔끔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어, 장식했고요. 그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게 이천십칠 년 오월 달인데 배터리 사업부 시작, 시작한 게 십일월 달이니까 조금, 어, 의혹을 사기는 좀 시간대가 좀 비슷하죠. 기간이 같은 이천십칠 년에. 그래서 아무튼 다시 기사로 돌아가면은 그때 이제 민정수석 이제 조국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핵심이 이제 오촌 조카 조모 씨가 있었는데, 제가 이제 기자회견에서 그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오촌 조카랑 연락이 안 된다라고 했던 말이 이제 기억이 납니다. 근데 이 분이 구속이 돼버렸네요.
그래서 이제 조국 패밀리가 투자한 게 십사억인데 이 십사억을 운영하는 이 사모펀드의 이제 실소유주, 실소유주가 이제 오촌 조카라는 분이고요. 어, 제가 몰랐던 사실은 이제 무자본으로 인수를 했네요. 더블유에프엠, 어, 최대 주주에 코링크피가 있었죠. 공시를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웰스 씨엔티에서는 기업자금 오십억 원을 빼돌렸다고 나와 있고, 그래서 이제 횡령 배임 혐의로 이제 기소, 이 기소는 아직 안 됐네요. 그래서 최근 뉴스로 이렇게 구속이 됐다. 그리고 구속이 돼서 하락했다라는 내용이 가장 최근 뉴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더블유에프엠 주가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으실 텐데, 어, 저는 뭐 주가를, 어, 잘 예측을 못하지만, 어, 단타를 위주로 치기 때문에 잘 몰라요, 장기적인 거는. 하지만 악재가 지금 뭐가 더 튀어나올지를 모르는 상황은 이 밑으로는 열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라면은, 어, 진짜 손실이 커, 크지만, 어, 일단은 손절하고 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사건이 어느 정도 일단락 될 때는 저점 매수 기회가 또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미래에, 미래를 생각하는 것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더블유에프엠이 지금 배터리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국이랑 뭐 다른 업체들이랑 계약을 맺고 이제 슬슬 실적이 가시화되고 있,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공장을 신설하고 이제 한 이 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납품을 할 수 있는 그 정도 역량이 뭐 그 기술이 어디서 가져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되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이랑 이제 계약을 맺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실적이 나타나게 되면은 배터리가 전기 자동차랑 이제 엮여가지고 한번 이제 실적이 대폭 이제 상승할 그런 시기가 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시간이 좀 걸리겠죠. 시-, 그때쯤 되면 더블유에프엠이 뭐 조국펀드 관련한 이제 악재들은 어느 정도 다 해소가 되고 주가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겠죠. 저는 그때가 좀 저점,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이제 한 가지 확인해야 될 거는, 회사가 지금 코링크피가 이제 최대 주주가 됐었잖아요. 회사가 정상적인 상태로, 어, 운영이 되고 있었는지, 어, 남은 자산들은 있는지, 어, 그런 것들을 한번 확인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구월 구일자인데 더블유에프엠 대표는 이상훈이죠. 그래서 이상훈 대표도 이제 구속영장 청구, 마찬가지로 횡령배임은 기소 미확정. 그래서 똑같이 된 거죠. 이상훈 전 대표, 더블유에프엠 대표도 구월 구일에 똑같은 과정을 거쳤고 구월 구일에 주가는 이랬죠. 위로 한번 쏘고 밑으로 내려왔습니다. 이거 위로 왜 쌌는지 이제 궁금하신 분들 있을 텐데 고가가 지금 십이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꽤 쏘긴 쏜 겁니다. 위로. 이거는 어떤 이유가 있었냐면은 아 이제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 임명이 되면서 이제 테마주였던 화천기계 급등, 그리고 더블유에프엠도 이제 관련주로 분류가 되면서 같이 상승을 했습니다. 이게 열한 시 사십이 분에 나왔으니까 이 전까지는 상승한 상태였겠죠. 점심 전에는. 어, 그러나 이제 이상훈 대표가 구속이 되면서 다시 떨어지고, 그 다음에 십칠 일에는 이제 실소유주, 코링크 피의 실소유주였던 오촌조카가 또 구속이 되면서 이제 악재가 연달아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같은 구월 구일에 또 기사가 하나 더 나왔는데, 불성실 공시법인 위기, 그러니까 여러 가지 악재들이 산더미로 이제 나왔는데, 이거는 이제 최대주주가 바뀌었는데 그거를 공시를, 어, 제 시, 시간에 안 했기 때문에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구월 구일자에는 주가가 급락한 상태죠. 한번 하락을 맞은 상태인데, 그 하락이 이제 최대주주 반대 매매가 나오, 나오게 했습니다. 어, 코링크 P 이제 잘 아시겠죠? 이 코링크 P가 상상인 플러스 저축은행이랑 이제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담보계약, 이 담보계약을 체결했는데 주가가 여기서 엄청 하락했잖아요. 팔월 이십팔일 날 거의 하한가 가까이 떨어졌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반대 매매가 나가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날 최대주주가 우국환 외 오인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더블유에프엠은 이걸 공시하지 않고 일주일 이상 넘긴 오 일 공시를 해서 규정을 위반했다고 하고, 어 제가 지금 이 반대, 최대주주 반대매매 이야기 들으면서 한 가지 떠오른 게 있는데, 어, 전 더블유에프엠이 뭐 작전주다 그러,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제가 봤던 기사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어, 그 기사에서는, 어, 최근 작전에 대한, 어, 세련된 방법들에 대해서 시-, 실제로 작전을 쳤던 사람이 이야기해 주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거기에서는 요즘에는 어떤 방식으로 물량을 털어냈냐고 하면은, 어, 이렇게 더블유에프엠처럼 이제 주식 담보계약 같은 거 체결을 해놓고 자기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어, 주가가 하락하면은 반대 매매가 나가게 해가지고, 어, 이제 뭐 나머지 물량을 털어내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최대 주주의 물량을 이제 어, 턴다고 했습니다. 더블유에프엠이 그렇다는 작전주라는 게 아니라 제가 본 기사 내용과 유사한 부분이 있어서 연상이 돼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 이제 저점에서 다 매수를 한 다음에 이제 최대주주 되면서 뭐 경영권 관련한 어떤 공시가 나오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사서 최대주주가 바뀌었으니까 뭔가 기대감이 있겠죠. 그래서 올라가면은, 어, 저점에서 매수했던 것들 다 털고 최대주주 물량은 자연스럽게 반대 매매로 그 주가 급락과 함께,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작전이 되었던 것 같은데, 어, 최근 트렌드라고 합니다. 이게 어, 결코 더블유에프엠이 작전주라는 말은 아닙니다. 생각이 나서 한 말이고요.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뭐 나머지는 뭐 다 재밌는 내용이고요. 어, 뭔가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은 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